세 개가 없어.
합시다. 잠 좀 깼죠? 잠 좀 깼죠? 넘어갑시다. 뿌리 사 다시 오 볼게요. 그쵸? 점 이 삼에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칠이라는 접선에, 아하, 그렇구나.
너무 싫어.
얘들아, 이거 기울기 뭐라고 놓을까?
몇 번이요?
사 다시 오요. 기울기 뭐라고 놓으면 좋을까요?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 m이라고 놓으면 좋겠죠? 기울기 m이라고 할게요. 그 다음에 점 뭐를 지난대? 점 이 삼을 지난대요. 민영이가 직선의 방정식 말해보세요.
어, y는 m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.
이렇게 와야겠죠? 맞아요? 그게 이 직선인가봐. 원이 이렇게 있으면 여길 접하는 직선이 얘였나봐요. 그럼 원의 중심에서부터, 원의 중심은 얼마야 지금?
영,
영 영에서부터 이 거리까지가 반지름이자 r이었겠죠? 에? 반지름 r이자 거리 d였겠죠? 반지름이 얼마예요 지금?
루트 칠.
어, 루트 칠. 그것이 거리 공식 씁시다. 얘 전개해서 거리 공식 쓰면 얘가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삼은 영이니까요. 얼마였겠어요?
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
어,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삼 이었겠죠?
이엠 야 플러스 삼.
양변에 뭐 곱할까요? 음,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을 곱합시다. 그러면 뭐 돼야 돼요? 루트?
루트 칠 곱하기 m
칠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요것이 절대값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삼 돼야 되는 거네. 양변에 뭐 할까?
제곱.
제곱하면 칠 괄호 열고 m제곱 플러스 일은 뭐였단 소리예요?
사 엠 제곱
어, 이엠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었단 소리죠. 요 계산하면, 아, 이렇게 계산합시다. 계산하면 뭐 나오나요?
삼 엠 제곱
삼 엠제곱
플러스 십이 엠
플러스 십이 엠
마이너스 이.
는 영인 거죠. 맞아요? 이게 지금 인수분해 되나요?
안
얘 인수분해 안 되죠? 그렇다고 근의 공식 써서 m 구할 거야? 아니야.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게 뭐야? 기울기의 합과 곱.
합과
뭐, 뭐 써달란 소리죠?
근과 개수.
근과 계수. 합 얼마예요?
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
마사. 곱은요? 음, 마이너스 삼분의 이. 오케이. 넘어갑시다.
네, 근데 저 왜 반지름이랑 거리가 같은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네. 접한다 그랬으니까. 그럼 반지름은 길이가 같을 수밖에 없지 않아? 원의 중심에서부터 접하는 직선까지.
아,
넘어갑시다. 접선의 길이. 아, 얘들아 봐봐. 사실 이것도 중학생 때 배웠어야 되는 거긴 한데 그냥 한번 설명할게요. 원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. 원 밖에 한 점이 있어. P라는 접선이 몇 개 만들어져요? 두 개 만들어지죠? 어떻게? 이렇게 위로 하나, 이렇게 아래로 하나, 두 개 만들어지죠? 원의 중심이 있어요. 원의 중심 뭐 그냥 뭔지 모르니까 그냥 O라고 합시다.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수직으로 만나죠? 여기도 수직으로 만나고요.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. 얘 무슨 삼각형이야?
직각
직각삼각형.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이랑 아래에 있는 삼각형이랑 합동인데 무슨 합동이었을까요?
알에이치에스.
알에이치에스였겠죠. 왜? 뭐라 그래? 무슨 선? 아니 무슨 변? 빗변의 길이 같고 직각 둘 다 가지고 있고 반지름이라는 길이와 같은 변 하나 둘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었겠죠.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나 길이가 같다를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다. 그거 이용할 거예요. 지금부터. 지금 사 다시 칠 볼게요. 사 다시 팔 볼게요. 미안합니다. 사 다시 팔 볼게요. 사 다시 팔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.
R
얘들아, 일반형으로 접선 원방이 하나 나왔네. 요 일반형인 거 뭘로 바꿔줘야 돼요? 표준형 지금 바꿔보세요.
표준형.
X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
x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뭐다?
구.
구이다 라고 나오네요. 이렇게 생긴 원이 하나 있었나봐. 원의 중심이 얼마인? 일 마이너스 일인 그 바깥에 P라는 점이 있는 거예요. 됐어요? 이 P에서부터 이 원 위에 어떤 Q라는 점이 읽었는데 가장 길 때랑 가장 짧을 때를 구해달래. 가장 짧을 때 어디 있으면 될까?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다고 치자. 어디 있으면 될까요?
얘가 딱 직선으로 만나는 그 구간에서 원 위에 여기 있으면 가장 짧았겠죠? 그럼 요만큼밖에 안 되잖아요.
예.
걔를 큐일이라고 합시다. 가장 길 때는 여기 있었으면 됐겠죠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잖아요.
음.
이거 어때? 괜찮나요? 진심으로요?
아니.
이거 안 괜찮아? 모르겠어, 무슨 말인지. 누가 지금 아니요 하지 않았어? 괜찮아, 넘어가도 돼 그럼 나?
네.
넘어간다. 내가 이 거리 구하고 싶어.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? 내가 알고 있는 건 뭐밖에 없어? 원의 중심과 원 밖에 한 점밖에 없어. 그럼 걔를 거리 공식 이용해서 D라고 하면요. 거기서 R 빼면 최소값 나오는 거죠. 아, 최소는 어떻게 구한다? 거리에서 반지름을 뺀다. 그럼 최대는요?
아,
여기가 또 R이었을 테니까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가 나왔겠죠. 어, 안 합니다. 넘어갑시다. 삼백칠십구 페이지.
아,
괜찮아. 뭐 이해됐는지 안 됐는지 다음 주 화요일에 시험 보면 다 뽀록 나겠죠. 봅시다. 두 원의 위치 관계인데요. 얘들아, 봐봐. 첫 번째, 외접한데 원이 이렇게 바깥에서 만났다는 소리거든? 이렇게? 겹쳐지는 게 없고? 그럼 이 원의 중심에서부터 이 원의 중심까지 거리 공식 쓴 게 뭐면 돼요? 각각의 반지름을 더한 값이면 되겠죠? 무슨 말이 이해, 이해해? 두 원의 반지름을 각각 더한 게 원의 중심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와 같다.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죠? 이번엔 내접할 때를 봅시다. 원이 이렇게 있고 그 안에 원이 이렇게 또 있대요. 또 있대요. 이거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?
R 빼기 알 원 절대.
내가 지금 여기를 O라고 하고 원의 중심을 원 안에다 그렸네? 여기를 O. 이렇게 합시다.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? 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고 싶네?
빼요. 아닌가? 빼면 되는 거 아니야?
니네 지금 여기 반지름 알아 몰라? 이 큰 원이 반지름이잖아. 알아낼 수 있죠?
예.
여기 작은 원의 반지름이잖아요.
예.
알아낼 수 있죠? 그럼 D는 어떻게 구하면 돼?
R prime
R prime에서 R 빼야 되는데 지금 누가 더 큰지 모르니까 절대값 씌워줘야겠죠. 여기까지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? 세 번째, 두 점에서 만나요.
원이 이렇게 있고, 어, 원이 이렇게 오늘따라 못 그리지? 원이 이렇게 바깥에 있을 때 지금 두 점에서 만나죠? 원의 중심 O 하나, 원의 하나 이렇게 있을 때 요거 뭐 하면 돼요? 뭐 이용할까요? 피타고라스 이용하면 되겠죠. 여기 반지름 R이라고 하고 여기 R prime이라고 합시다. 여기를 D라고 할게요. 얘들아, 삼각형에 만들어지는 조건 중에 하나인데 빗변의 길이가 뭐랑 뭐 사이에 있어야 돼 무조건?
다른
다른 두 변의 차와 합 사이에 있어야 돼요. 그래야지만 삼각형이 만들어지거든요. 그럼 D가 뭐와 뭐 사이에 있으면 돼요?
R 플러스 R
R 플러스 R prime 값. 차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절대값 씌워줘야겠죠. 이 사이에 있으면 되구나. 여기까지 이해 안 가는 거 없어요? 그 다음에 만나지 않을 때 이렇게 있대요. 여기를 O, 여기를 O prime이라고 합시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D라고 할게요. 어떻게 구하면 좋을까요? 지금 여기가 반지름 아니에요? 맞죠? R 더하기 R prime보다 D가 어땠어야 돼? 커야 돼요. 여기까지만 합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내부에 있는 거 동심원은 잘 안 나오니까 넘어갈게요.
오,
뿌리 오 다시 일 볼게요.
아,
뿌리 오 다시 일에 일 번만 할게요. 지금 원의 중심 앞에 있는 거 얼마야?
삼
삼 콤마 이. 뒤에 있는 거는요?
삼,
삼 콤마 일. 그 각각의 반지름이 얼마죠?
이제야
일,
요렇게죠? 맞아요?
이,
반지름의 합이 얼마야?
사,
사. 차는요?
이,
그럼 이와 사 사이에 있는지 보자. 뭐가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. 거리 공식 쓰면 거리 얼마 나와요?
일,
일. 이 사이에 있나요?
이,
어... 그럼 얘는 안 되겠다. 거리 공식 썼더니 일 나온다고?
일,
맞아요? 음. 거리는 일. 어... 일과 삼, 사, 이.
어... 어, 이거는 안 할게요. 일 번 안 할게요. 일 번 아예 X 쳐주세요. 어... 이거 뿌리 문제는 지금 푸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차라리 넘어가겠습니다. 공통접선은 안 해요. 이거는 교육 과정에서 빠진 내용이 있어서 공통접선은 안 해요. 문제만 풀게요. 풀이 육 다시 일 봅시다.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각각 오 센티미터이고 이 센티미터인데 중심부터 중심까지의 거리가 팔 센티미터인 공통 외접선의 길이를 구하라. 어, 안 합니다. 안 하, 풀이 육 다시 일도 안 할게요. 공통 접선 안 하고 넘어갈게요. 그럼 끝났나요?
네.
숙제 낼게요. 삼백오십오부터
그, 그, 앞으로 화요일이 시험을 보고 한 시간 반인 거예요?
아, 그래요. 오늘 내가 보낼게. 어디? 아,
토요일 날이요?
아, 화요일.
아니요?
토요일도 숙제인가?
그때는 시험 보고.
시험
클리닉하고 시험 봐야죠.
아, 그리고 뭐 한 시간 언제가 그 너무 말고
토요일.
토요일이요, 토요일.
내일 모레?
선생님, 저희 숙제 아, 토요일까지 너무
네.
모레.
많았어요.
삼백팔십일까지. 뿌리와 줄기. 근데 사실 숙제가 오답이 별로 없어서 풀이는 풀고 갈 수 있으면 풀고 갑시다.
네.
그 다음에 플러스 프린트.
새로 나눠주시는 거예요?
네.
너무 많은데?
오월 이십삼일 숙제.
말도 안 돼.
오월 이십오일까지.
대박이다.
와,
아, 프린트가 맞아요?
프린트. 이거 좀 이렇게 넘겨 넘겨서 가원이한테 넘겨주세요.
넘겨 넘겨.
서연이한테 주세요. 진아, 태희, 수아, 소윤이, 민영이.
시간이 안 되네.
아.